우리 공화당에는
대표님 오시네.
당장 중단
대표님 오시네. 대표님 오십니다.
그 광화문 집회 관련해서 오늘 계속 재판이 있는데요. 아무튼 이 재판 자체가 어, 우리 공화당에 대한 탄압이고, 우리 공화당은 광화문 집회에서 이 서울시가 용역 의뢰한 용역 깡패들에 의해서 백여 명이 다친 사건입니다. 어, 그 용역 깡패들이 아무튼 입건이 많이 됐는데, 그거하고 물타기하기 위해서 저를 비롯해서 우리 공화당 당직자들 또 우리 공화당 지지자들을 이렇게 재판에 회부한 것은, 이것은 분명하게 우리 공화당에 대한 정당 탄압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러한 입장에서 뭐 지속적으로 재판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오늘 아마 어 증인신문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야죠.
아무튼 뭐 당당하게 어 우리 공화당의 그 당시에 투쟁의 투쟁사는 뭐 누구도 흉내내지 못하는 그러한 투쟁을 우리가 했지 않습니까? 또 아직도 지금 다치신 분들이 어 여러 가지 고통을 호소하고 있어서 어 이 형사재판뿐만이 아니고 민사재판도 저희들이 조만간 청구를 하고 했는데, 서울시에 오, 어, 지금 오세훈 시장을 하는 짓, 짓을 보면은 이건 뭐 좌파도 아니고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어, 손해배상 청구를 한, 그건 좌파들도 박원순이도 그거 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했는 부분이고, 박원순이가 재판을 걸었는데도 우리 공화당이 승소한 배상에 대해서 다시 당대표와 공화당에 어, 배상을 청구하는 것은, 이것은 뭐 쓰레기 좌파들보다 더 못한 쓰레기 우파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저는 뭐 괜찮다고 봅니다. 음, 소위 좌파들이 어, 우리 공화당에 대한 정당 탄압을 괴롭히는 거죠. 저를 자꾸 재판에 나오게 만들고 뭐 그렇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재판 잘 받고 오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대표님 힘내세요. 아.
아.
시작할 때 덮어.
이게 우리 그 동지 아니 이거 좀 걸리죠.
더 얼마나 걸려요? 아,
한 시간 이상 걸려. 그러니까 이게 아까 대표님이 더 속상했었던 게 뭐냐면 우리 당원들이 한때 오세훈 찍어야 된다고 막 그런 거 꽤 많았어요.
계속 불러줘야 거야. 재판할 것도 없어.
괜찮
대체로 그
마스크 찍어도 돼, 마스크.
괜찮다 괜찮다고 하시.
도시재생과장이 하는 이야기는
우리 공화당 당직심인데 뭐.
어,
그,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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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리 붙여. 붙여주고 때려줘.
아이, 얼굴 나오니까.
아니, 상관없어요.
내가
이, 그, 마스크 쓰.
그 반대신문에서 우리 이쪽에 그 피고인 측 변호인 이 반대신문은 저겁니다. 어, 세월호는 왜 놔두고 특별히 이 부분에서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그렇게 강제집행을 갖다 속전속결로 삼 회 그 오월 십일 날, 오월 십일 날 텐트를 치는데 오월 십일 날 그, 그 개고장을 날린 겁니다.
속전속결로.
오후에 와가지고.
예.
그 연속적으로 아마 세 번 날린 다음에, 어, 그 뭐야, 집행영장을, 영장을 발부해가지고 그걸 송영진 실장한테 그걸 줬다는 겁니다.
예.
자기는 잘 모른대요. 그냥 과장인 놈이 밑에 주임이 했다는 겁니다.
응. 응.
주임이.
예. <laughs>
주임이라면 거기서는 한 칠 급 공무원을 말합니다. 칠 급 공무원.
예. 예.
과장이라는 사람들이 그런 내용을 변호인이 주, 그 물어보는 내용이 그 개고장 하는 부분, 그 행정, 그 영장, 영장이 하는 부분, 그걸 보고하는 거 아니냐 했더니만 뭐 어떤 경우는 뭐 직접 보고, 그 국장한테 보고한다.
예. 응.
그리고 변호인이 또 물어봤던 게 얘기입니다. 그 최종 그 보고받는 사람이 시장 아니냐.
뭐 너무 너무 나와.
그런 부분은 인정을 했습니다. 시장이라고.
아니 그 자꾸 얼굴 나오니까 아니 아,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현재까지 이, 어, 그 변호인이 핵심적으로 물어보는 내용이 세월호하고 우리 세월호 천막에 대한 부분하고 우리 공화당 천막에 대한 부분의 집행의 공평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네, 맞죠?
왜 특별히 우리 공화당에서 그렇게 했느냐 하니까 얘가 어리버리 제대로 이야기를 못합니다. 뭐 거기에 뭐 통행에 방해했다고 하는데 통행은 전혀 관계없습니다. 거기는 그 공간에 어디든가 갈 수 있는 거고, 걔들이 이미 뭐 쉽게 보면 통행방해는 걔들이 뭐 그 나무가 떠놓아가지고 그게 시민들 통행을 방해한 거지.
세월호가 돼.
그렇게 했던 사람이 오히려 우리 공화당이 천막으로서 방해했다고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집행을 한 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하는 이야기는 우리 공화당의 행정집행을 해서 이억 원 정도의 손해를 봤다, 피해를 봤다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예.
그거는 그런 피해는 자기들이 무리한 집행 과정에서 용역 깡패들 오백 명 갖다 대고 그 뭐 온갖 거 뭐 집회 다 준비하는 분이 그 비용이 든 겁니다.
때려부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원래.
아니, 그거는 하려면 그쪽에 세월호 천막이 사 년 팔 개월 동안, 이 년 동안에 그 집행 자체도 계고장도 하면 안 날렸던 인간들입니다.
예. 예.
그걸 갖다 변호사님이 물어보시더라고.
예. 예.
그게 맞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자기들 편이니까 아무
예.
행정적인 조치를 안 취하고 우리 공화당을 죽이기 위해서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만 당장에 그 다음 날부터 집행이 막 계고장을 날린 겁니다.
음. 예.
참, 음, 이런 정도 지금 그 변호사님께서 아마 여기까지 질문이 이루어졌고,
그날 바로 날리죠. 그날 바로.
예.
향후 질문에 대한 부분은 예상되는 게 문제는 집행영장, 집행영장을 송영진 실장한테 제대로 통지가 됩니다.
음. 그렇죠.
통지는 뭐 원래 영장을 그 거기 관리자한테 그 쉽게 말해 집회나 어떤 증거하고 있는 사람 관리자한테 제시를 해야 됩니다.
남아 있어 있죠. 그리고 증거 서류가 있겠죠.
예, 제시를 해야 되는데 과장이라는 사람은 집행 안 하고 주임이 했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한 개. 말도 안 돼. 거짓말이야.
그렇죠. 주임한테 묻더라고.
첫 번째, 자기들은 그 집행영장을 만, 그, 그, 그 뭐야, 그 신문 변호, 아니, 검사가 신문을 할 때 그걸 갖다 제시를 했습니다.
발뺌을 한다.
했는데
음.
영장이, 저는, 저도 현장에 있었지만 영장이 제시했다는 말을 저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음.
영장 제시 없이 만약에 집행이 되었으면 불법 집행입니다.
그렇죠.
불법 집행에 대해서 적당한 정도의 저항은 제가 안 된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도.
음. 예. 예.
지금 이 부분에 보면 그 영장의 집행이 만약에 정당한 집행이 이루어졌고 쉽게 제시가 돼가지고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 집행 과정을 보면 용역 깡패들의 그 과연 그 적어도 보통의 용역 깡패라면 그, 그 용역의 용역들은 누구냐면 서울시로부터 집행을 입하던 임시직인 그 공무원의 자격을 취득한 사람입니다.
불법이죠. 예.
그게 집행활동하는.
서울 서울시가 사주한 거잖아요.
그렇죠. 서울, 서울시에서 용역회사에 의뢰를 해서 막 그 걔들이 옷을 입고 있는 순간에 그 순간 또 공무원이 일하는 겁니다.
사주, 사주. 사주죄가 더 무서운 거야.
걔들이.
예, 맞죠? 맞죠?
걔들을, 걔들 갖다 몸싸움 벌이지만 그게 공집행방해라고 엮고, 걔들이 밀치면 특성집행하라고 있는 그런 겁니다.
예, 예, 예.
적어도 이런 정도 최소한 우리 공화당에서는 그 당시에는 최소한의 저항, 최소한의 자기 방어였고, 지금 그 당시에 용역 깡패들 오백 명이 저질렀던 행위에 보면 쉽게 보면 걔들은 주먹을 휘둘렀고 우리는 손바닥으로 막은 정도입니다.
예, 예.
그런 행위를 두고 우리에도 특수공무 집행방해라는 말도 안 되는 그 법을 적용한 겁니다.
예. 예.
지금 아마 재판받고 있는 조 대표님 비롯해가지고 지금 그분들 받고 있고, 그 아마 당직자들이나 그런 분들은 재판에 회부했고,
예. 예. 예.
일반 당원에 대해서는 벌금형으로 약식 기소를 해가지고 어, 아홉 명을 기소해가지고 아홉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정시재판해가지고 지금 다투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일 심에서는 고작 좀 설치해달라고 했던 사람들한테는 삼십만 원을 빼준 겁니다. 삼십만 원을.
음. 음.
벌금 삼백만 원 선고했다가 이백칠십만 원, 이백만 원 선고했던 사람들에서 이백만 원을 약식 기소했던 사람들에서는 백칠십만 원, 삼십만 원 깎아준 거예요.
음. 음.
거기에서 아니다, 우리는 이 자체가 불법이다. 이게 걔들 서울시에서 용역 깡패들이 한 부분에 최소한의 우리가 저항에 대해서 이 거기에서 이 부인한 사람에 대해서는 벌금을 그대로 한 겁니다.
음. 예. 음.
그리고 심지어 우리 안모 동지라는 분, 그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벌금을 더 올려버린 거예요.
예.
이게 이놈의 판사가, 일심 판사가
음. 어. 예.
아마 이월 십일 날 저도 아마 거기에 저는 뭐, 뭐, 그 휘발유통을 갖다 집에 땡겨가지고 기자가 맞았다고 저는 폭행을 제가 걸려가지고 그 당시에.
음. 예. 아. 어.
근데 이 부분에 이월 십일 날 앞에 재판 과정하고 요 잠시 요 좀 내용은 좀 다른데 이 부분 간단히 제가 설명할게요.
예. 예. 예예.
저희들은 이월 십일 날 그 일 심 선고를 받고 지금 항소심에 계류 중입니다.
예.
그 재판은 한 시월 달쯤 돼서 진행될 걸로 보이시고, 우리는 그 항소이유서에서 이런 부분을 제시했습니다.
예. 예.
어, 지금 그 당시에 용역 깡패들이 우리 당원들에게 가했던 위해를 가는 장면을 갖다가 우리 그 이진아 씨한테 자료를 받은 게 있습니다.
다 있죠. 다 있어요. 다 있어.
그걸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예.
제출하고 판사가 그걸 갖다가 검증을 요청했습니다.
예.
검증해라 이게.
예.
적어도 우리 당원 동지들한테 이렇게 책임을 물을 정도면, 자, 그런 정도 가지고 책임을 물고 이 사람들은 진짜 깡패들이고 폭력을 가하고 뭐, 뭐, 뭐 사기를 심지어 던지는 그런 폭력을 가하는 사람들한테 애들하고 우리하고 비교가 안 맞아요. 우리는 연세 드신 분, 어리신 분들이 많고 그런 분들은 그냥 최소한 뭐 쓰레기 그냥 뿌리는 정도, 물 뿌리고 정도, 그냥 물, 이 생수병 던지는 정도인데 생수병 던져가지고 맞아가 다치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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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감히 감당할 수 없는 특수공무집행방해로 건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 재판을 진행할 때는 그 부분, 우리가 그 이진아 씨가 저희들은 제공해줬던 그, 그 영상, 그걸 갖다 십 분 좀 넘는 그게 영상인데 그 영상을 저희들 할 겁니다.
음.
요구할 겁니다.
음. 예.
그, 그 요구에 응하지 판사가 안 받으시면 우리 재판부 기피할 겁니다.
예.
기피하고 이 재판을 계속 장기화할 겁니다. 하고 필요한 거기에 피해자라는 사람도 증인 부를 겁니다.
예예. 예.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이게 오늘 온 거는 조 대표님 그 사건에 지금 서울시 도시재생과장하고 그의 담당 주임을 지금 증인으로 불러가지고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그 내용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왔던 부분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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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그쵸.
그런데 뭐 어쨌든 이 이제 변호사님께서 뭐 하나하나 잘 질문하시고 그 질문에서 어리버리 답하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어쨌든 그 우리 공화당 그 당시에 그거는 우리 공화당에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어다.
예.
최소한의 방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박원순 서울시 독재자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박원순이 독재자입니다.
예.
지금 저도 그래서 이분 언젠가는 박원순의 그 독재자의 행동을 똑같이 하는 사람이 오세훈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오세훈이 거짓하는 거 저도 서울시에서 어, 앞에서 저도 일 인 시위를 하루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그 오세훈이 퇴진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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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오세훈이 같은 사람은 이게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심지어 이미 법원에서 패소한 내용을 가지고 패소한 내용 가지고 그걸 갖다가 민사소송을 제기한 겁니다.
예. 그 말도 안 되지. 두 번 하네.
손해배상을 하라는 겁니다.
예.
하기상 뭐 법상으로는 행정법원에서 소송에 그거 별도로 민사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되어 있어도 거기에 좌파들을 따라 휘둘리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보수입니까?
예.
그거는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죠. 예.
그런, 그런 사람들하고 이제는, 이제 가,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이제 국민의힘은 보수가 아닙니다.
음. 예.
가짜입니다.
예.
그 가짜와 진짜의 싸움입니다.
예예예.
그래서 우리 저 대표, 저 대표는 늘 해온 게 우리는 정통 보수고, 그런 보수의 정신으로 가지고 이 싸움도 이겨야 되고, 만약에 싸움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더라도 저희들 또 이게 또, 또 재판에 항소심 다투는 사람들은
예. 예.
어, 절대 뭐 법관들한테 기죽지 않습니다.
예.
우리가 앞에 일 심 재판할 때도 판사가 처음에 우리 재판 받는 사람한테 좀 급박도 하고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 우리가 당당하게 나가고 얼마든지 벌금 돌려좋다.
예. 예.
당당하게 나가니까 그, 그 다음부터는 말 조심하고 슬슬슬 야 했는데 역시 한쪽 귀로 듣고 한쪽 흘려버리는 귀에 구멍이 뚫힌 사람들인데 그, 그런 판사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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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대한민국 판사들이 그런 판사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붉은 법조계가 여기에도 여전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렇겠죠. 예, 예. 많죠. <laughs> 예. 예.
그게.
예, 예, 예. 한 가지 더 여, 여, 제가 여쭤볼게요.
예.
우리 동지님들이 맞으신 분들이 맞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예.
그분들이 단체로 고소를 하면 안, 안 될까요? 그 용역, 용역 깡패.
지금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별도로 고소할 수 있습니다.
예, 있어요?
지금, 지금 저는 그, 그 부분에서 실제로 서울시를 상대로 할 수도 있고, 어?
해야죠. 예, 해야죠.
서울시 지금 그, 그 집행의 실제로, 음, 그 용역 깡패의 최종 지시자는 어차피 현장의 지휘자는 서울시 도시재생과장 백운섭인가 그 사람입니다.
그 얼굴 나온 용역 깡패가 있잖아요. 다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사람이 모든 책임져야 됩니다.
걔한테 책임져야죠.
지금 이미 경찰에서 그, 그 사람, 경찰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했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말 안 되죠. 시킨 사람이 더 죄가 많죠. 맞죠?
그거는 용역 깡패, 깡패 수괴입니다, 수괴.
네.
어?
그러니까 맞죠? 시킨 사람이 더 죄가 많은 거예요.
아니, 밑에 깡패들도 밑에 똘마니들 하면 수괴가 책임집니다.
예. 예, 맞아요.
그런데 엉터리 검찰, 엉터리 검, 검찰이 이런 판단하고 엉터리 경찰이 거짓을 한 겁니다.
예. 이런 엉터리가 어딨어. 예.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경찰, 법원, 검찰 제정신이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미쳐 날뛰는 그런 나라니까 우리라도 정신 차려야 된다.
예.
정신 차려가지고 이 붉은 세력들하고 싸우고 우리 이겨야 된다고 봅니다.
네.
뭐 이상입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재판 진행 중이잖아요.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나오시네.
아, 나오신.
예.
나오십니다. 나오십니다.
아,
와, 아니 뭐 오래 안 기다려도 되는데.
아이고,
예.
아이고.
우리는 뭐
고생하셨습니다.
예.
반론권만 좀 얘기하고 그래 나와서 우리 할 얘기는 뭐 다 했습니다.
예.
어, 변호사님께서 어, 대변을 저 변호를 잘해주셔서 할 얘기 다 하고 아마 뭐 재판이 뭐 단기간에 끝날 재판 아닌 것 같아요. 어, 증인도 많고 어, 검찰 쪽에서 증인 신청이나 어, 우리 쪽에서 증인 신청이 서로 <coughs> 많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두고 어, 지속적인 그 재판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뭐 우리 당이 뭐 얘기했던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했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나오셔도 돼요, 앞으로.
나 꼭 나오겠습니다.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힘내십시오.
예.
예.
어, 이렇게 많이들 나왔어.
고생하셨습니다. 어?
수고 많아.
어, 아까 들어가셨던 모양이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 많아요.
항상 이게 보면 웃으세요. 예.
음, 아까 들어가셨던 모양이네.
그죠? 근데 뭐 저 속이 뭐 좀, 그 여러분들 이제
난 두 시에 다른 거 들어가려고 했다가
음, 이거 있어가지고 들어가면서
그 우리는 늦어갖고 못 들어가고 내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laughs> 진짜. 오늘 증인 서울시 지금 두 명 나왔는데
어디 어디 했다면서요? 어디 어디?
언제 나왔어?
여러분들 그 이게 저 내려서 아, 좋은 얘기만 하시고.
예, 예.
네 명 안 되죠. 출동해봐라. 출동하셨어요? 일, 이 차. 일, 이 차. 출동 안 했지, 아직? 변호사들은 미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인자 일 차. 여기 일 차. 어, 이 차에서? 이 차하고 십 차에 지나야 된다며.
아니 그런데 그것도 좀 말씀하세요. 지하철에 출입 안 하잖아. 무조건 하고 이상하게 시켜서 사람 못 만나게 하고. 정부가 이상하니까요. 저는 소상공인인 거 이게 대표예요. 우리 소상공인 죽으라 죽으라 하고 있는데 정말 못 만나게 하고 지하철에 쫙 세워 이걸 이거를 다 올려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이나 재래시장 상인들이 들고 올라야 된다니까.
이게 다 해주면 등을 올라가려고 지금 나라를 좀 가난하고 뺀 건 아니지만
이것도 쉽게 이거 다 했어.
하여튼 이게 나라를
어려워,
힘내하시죠.
제가
아, 수고하세요.
아까 제가 안전을 위해서 많이 했다고 누구의 안전이냐고. 아, 우리 백여 명 주민들이 거의 지명이 있다고 누구의 안전을 위해서. 또 외하다 보니까
우리 애기들이 국민들한테 가고 해야지.
예.
자, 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별 내용은 없었어. 영장을 가지고
조 대표님 막 반론을 하셨는데 이 내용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고.
영장을 다 증거는
최철호 씨 빨리 나오셔야 돼. 안 나오면 큰일 납니다.
사람한테 줬어야지. 팩스를 보내서 관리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나중에 개인적으로 전화 드릴게요. 최철호 씨 빨리 나오셔야 돼. 재판 자꾸 붙여서.
별 신청은 아닌데 얘네가 맨날 하는 게 잘 모르고 시간도 잘 모르고 기억이 없고 우리 말이지 뭐 제가 담당자인데 왜 몰라.
아, 우리 공화당 중앙당 버스가 왔습니다. 법원에. 음, 이영숙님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아유, 멋진 날 티비님. 어, 대표님 가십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